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죠? 그리고 행복한 추석도 잘 보내셨는지 궁금하네요. 오늘은 예고해드린 바와 같이 톨스토이의 단편으로 찾아왔는데요.
두 노인이라는 책입니다.
톨스토이 단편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가 제일 유명하고 아마 그걸 많이 아실 텐데, 그 단편에 실린 두 노인이라는 소설을 오늘은 이야기할 건데요. 그 책은 단편이긴 한데 사실은 톨스토이가 처음에 집필할 때는 단편 소설을 집필한다는 느낌보다는 동화나 우화를 쓰는 느낌으로 썼다라고 해요. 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글을 이해하고 영향을 주고 싶어서 그렇게 쉽게 쓴 책이라고 합니다. 톨스토이 하면은 어떤 게 기억이 나지?
안나 카레니나, 부활, 전쟁과 평화.
음, 음. 그렇지. 이 세 책이 완전 초대박이 나면서 <laughs> 1828년에 태어나서 1910년도에 죽었는데, 인생 후반에는 특히 종교에 관심이 많아서 종교적인 그 작품 활동들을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거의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성인 또는 이 정도의 칭송을 받을 정도로 종교에도 꽤 많이 심취해 있었던 것 같아.
음,
이 책도 사실은 종교적인 색채가 있는 책이지.
그렇지.
음,
두 노인이 있다. 둘은 예루살렘으로 성지순례를 떠나기로 했다. 하나는 부자 농부인 예핌이고 하나는 돈이 별로 없는 목수 엘리사이이다. 예핌은 고지식하고 철저한 성격으로 술과 담배도 피우지 않았다. 엘리사이는 명랑하고 사람들과 허물없이 지내고 술, 담배를 즐기고 노래도 좋아한다. 둘은 오래전부터 여행을 약속했으나 예핌이 항상 시간이 나질 않는다. 공사를 맡고 있는데 아들에게 맡기지 못하고 자신이 직접 나서야 직성이 풀리기 때문이다. 엘리사이는 예핌에게 영혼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다네 하며 설득하여 여행을 떠나기로 한다. 경비로 100루블씩 마련하기로 했고 돈 걱정이 없는 예핌과 달리 엘리사이는 가족들의 도움으로 겨우 돈을 마련하였다. 여행, 즉 성지순례를 시작하고 5주일 후 어느 뜨거운 한낮에 엘리사이는 물 좀 마시고 가세. 나는 저 농가에 가서 얻어 마시고 갈 테니 자네는 계속 걷게 하였다.
이렇게 들어간 농가에서 엘리사이는 전염병과 굶주림으로 일가족이 죽기 직전임을 보게 되었다. 남편은 비쩍 마른 채 담장 아래 누워있고 아내는 아파서 신음하며 아이들은 배가 고파 앵앵 울어댔다. 그나마 성한 사람은 할머니인데 나이가 많아서 어떻게 해볼 엄두를 못 내고 있었다. 엘리사이는 우물에서 물을 떠다 주고 빵도 사서 주었다. 장을 보아 음식을 해주고 장작을 패서 불을 지펴주었다. 그 가족을 돌보느라 친구를 따라가지 못하고 사흘을 머물렀다. 나흘째 되는 날, 이 집 사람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내가 떠나버리면 이들은 전과 같이 살아갈 것이다. 여러 생각에 갈피를 잡지 못하고 그날도 떠나지 못했다. 엘리사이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저당 잡힌 땅을 그 가족에게 찾아주고 말과 밀가루도 사주었다. 그리고 그 가족이 잠이 들자 그 집에서 나와 예핌의 뒤를 쫓아나섰다. 그러나 남은 돈이 17루블 정도라서 할 수 없이 엘리사이는 가던 길을 되돌아서 집을 돌아갔다. 그 사이 예핌은 엘리사이를 기다리기도 하고 걱정하면서 예루살렘에 당도했다. 같은 여인숙에 묵던 순례자가 소매치기를 당하고 자신을 졸졸 따라다니는 모습에 자기 돈이 무사한지 자꾸 긴장하며 그 순례자를 의심한다. 성당의 수많은 순례자들 사이에서 기도하던 예핌은 멀리 있는 엘리사이를 보았다. 사람들을 헤집으며 따라가지만 놓치고 만다. 다음 날도 머리에 빛을 받으며 두 팔 벌려 기도하고 있는 엘리사이를 발견했지만 또 다시 사라지고 없다. 예루살렘에서 6주를 머물며 돈을 거의 다 쓴 예핌은 집으로 향했다. 집으로 가는 길에 한 농가에서 소녀가 뛰쳐나와 순례자 할아버지, 저희 집에서 쉬었다 가세요 하며 부른다. 그 집에서 예핌은 순례자를 존중하는 가족에게 극진한 대접을 받으며 엘리사이에 관한 이야기를 듣게 된다. 1년 만에 집으로 돌아온 예핌은 잘 다녀왔냐고 묻는 엘리사이에게 이렇게 말한다. 몸만 갔다 왔네. 몸은 다녀왔지만 영혼까지 다녀왔는지는 모르겠어 하며 중간에 들른 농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 한다. 그러자 엘리사이는 손을 흔들며 모든 게 하느님의 뜻이야 라고 말하며 이야기를 중단시키며 말을 돌린다.
너는 이 책 읽고 어땠어?
엘리사이가 예핌을 두고 먼저 떠난 거? <laughs>
와, 소설이 아니고 성경을 읽고 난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러면서 그 전달하는 메시지도 어떻게 하느님이나 예수님이 그 사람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전달했지? 이런 느낌이 막 많이 들었었는데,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쓴 책 중에 팬인가 제자인가 라는 책이 있다고 해.
제자인가?
엄마도 읽어보진 않았는데. 근데 그 제목을 딱 대변해주는 책의 내용이었다고 봐. 엘리사인은 제자의 삶이었고 예핌은 팬의 삶이었던 거지.
팬의 삶이었던 거지.
그렇지. 그런데 톨스토이는 이렇게 뭔가 실천하는 종교, 그러니까 옛날 청교도나 아주 예전에 그 가톨릭은 어떤 규율과 규칙, 또 이런 것들을 막 굉장히 중시하는 관념적인 종교에 가까웠었잖아. 그 이후에 그런 것들 때문에 종교개혁도 일어나고 뭐 이렇게 종교도 이렇게 시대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가 있었는데, 뭔가 관념적인 종교보다는 실제로 인간한테 영향을 주고 실천하는 종교, 이런 거를 조금 전파하고 싶어서 쓴 내용이었다고 봐. 우리나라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종교를 믿고 있는데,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부터 가톨릭에서 크리스찬으로 또 다른 종교로도 이렇게 뻗어나가서 그렇게 하지만 어쨌든 큰 줄기는 동양의 불교랑 서양의 가톨릭 이렇게 좀 나뉠 수가 있잖아. 불교는 뭐라고 알고 있어?
해탈?
그렇지. 불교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해탈이지. 그러니까 엄마가 종교학자도 아니고 뭐 얕게 아는 그런 지식으로 잠깐 얘기를 해보면, 뭐 불교에서 궁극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뭐 한마디로 얘기하기는 좀 어렵겠지만 무아? 모든 게 다 사람이 생각대로 만들어낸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 그 고통을.
음,
그래서 지금 현재 그대로 머물면서 지금 현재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고통스러울 것도 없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어차피 또 계속 흘러가잖아. 그 흐름에 맡기다 보면 그렇게 힘든 고난과 고통도 별로 없고, 알아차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냥 알아차리고 수용하고 현재를 그대로 살다 보면 그것이 이제 해탈에 이르는 경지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게 불교의 핵심이 될 것 같고, 예수님이나 하느님을 믿는 그 기독교나 천주교에서 말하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실은 그렇지, 사랑이지.
사랑.
예수님이 살았던 삶 자체가 삶의 전체가 다 사랑이었거든. 죄가 없는 예수님이 세상에 하느님의 아들로 태어나서, 그렇지, 사람으로 오셔가지고 인간들을 위해서 계속 사랑하다가 그들을 위해서 죄도 없는데 죽고 다시 부활하시고, 가톨릭이나 기독교에서, 우리는 뭐 기독교인은 아니니까 기독교까지 잘 모르겠어, 그치?
응.
가톨릭에서 말하는 그 궁극점은 예수님이 했던 그 사랑의 모습으로 그 삶의 형태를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 엄마가 이해하는 종교는 요 정도. 그런데 여기서 이제 아까 초반에 엘리사의 삶이 하느님의 제자의 삶이었다라고 보여지는 게
보답을 바라지 않고 그렇게 해야만 한다라고 생각해서 사랑을 그들에게
볼 수 있었다는 거요.
베풀어준 다음에 돌아오고 그리고 또 그들이 어떻게 사는지 그들이 나에게 고마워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궁금해하지 않았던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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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이 그 이제 엘리사인지는 모르지만 그 노인의 자기네들을 도와준 노인에 대해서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다라는 말을 전해주려고 했을 때 그때 엘리사이가 안 들으려 하잖아, 그치? 그냥 그 당시 때 자기가 당연스럽게 그냥 할 일을 했고, 그러니까 그 후에 바라는 것도 없고, 그걸로 인해서 자기가 뭔가 만족감을 얻으려는 욕심도 없고, 그냥 흐르는 대로 갔다? 그 모습이 정말 그 하느님의 제자 같은 느낌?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예핌이 뭔가 잘못됐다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물론이지. 예핌의 삶이 잘못된 건 아니지. 다만 깊이가 달랐다는 거지. 이제 톨스토이는 지금으로부터 한 100여 년 전의 사람이잖아. 그때만 해도 이렇게 뭔가 실천의 종교가 인식으로 줘야 하고 가르쳐야 하고 이런 상황이었다면 불과 한 100여 년 만에 지금 현대의 종교는 그렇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제 자리 잡혀 있잖아. 우리는 다 그렇게 종교를 배웠잖아. 그런 것들이 아마 이렇게 선대에 애쓴 뭐 사람들의 영향으로.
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
어, 이 책을 읽고 엘리의 사이가 정말 잘했으니까 그를 정말 대단하다고 느끼고 엘리사이한테만 주목하고 그럴 수 있는데 자랑스러운 건 아니지만 내가 아직 팬이라고 느껴지거든.
음, 음,
예핌의 입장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 그래서 예핌의 입장에서 시작해서 점점 더 엘리사의 쪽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있다고 생각해서
음.
비록 아직은 예핌이지만 엘리사이처럼 될 수 있게
멋진데?
근데 실제로 예핌도 엘리사이가 잘 다녀왔나 했을 때 몸만 갔다 왔다네 이렇게 얘기한 거를 보면 예핌도 엘리사이의 모습을 보면서 뭔가 느낀 게 있었던 거고 보다 더 성숙해지고 더 성장한 모습이었던 거잖아.
음.
그러니 사람은 늘 그렇게 계속 진행형이고 앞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고 그렇지. 우리도 팬의 삶에서 점점 더 제자의 삶으로 들어가는 깊이를 <laughs> 갖춘다면 더 좋겠지. 오늘도 수고했고 다음 달에 또 우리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가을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